오늘 국어 시간에는 만화 영화를 감상해 보겠습니다. 이 만화 영화 제목은 오늘이이고요. 오늘이 제목이 간단하면서도 독특한데 이따가 나오겠지만 등장인물의 이름이에요. 그래서 이 오늘이라는 만화 영화를 오늘 국어 시간에 이어서 다음 국어 시간까지 연관이 되어 있으니까 참고를 하고요. 우리가 지난 시간에 영화를 보기 전에 이렇게 광고지를 먼저 봤었잖아요. 광고지도 보고 예고편 봤었고 등장인물 살펴봤었는데 오늘도 역시 1번, 48쪽에 1번을 보니까 이 만화영화 보기 전에 광고지와 등장인물을 먼저 보게 되어 있어요. 자, 광고지를 보니까 만화영화이기 때문에 사진은 없고 그림으로 되어 있는 그런 광고지네요. 뭔가 글씨도 없고요. 그죠? 저번에 봤던 영화랑 좀 다르죠? 뭔가 이 인물의 뒷모습이 있고 보라색 동그라미 공같이 생긴 것이 있고, 그리고 여기 산인가요? 그죠? 산이 보이고 이것도 뭔가 산 같은데, 네, 이게 뭘까요? 그죠? 네, 내용, 이 이야기 나오는 내용과 연관이 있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많은 상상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다양하게. 그쵸? 네, 어떤 내용일까? 자, 등장인물 보니까요. 등장인물이 지난번에 영화와는 좀 다르게 더 많은데 한번 볼게요. 자, 주인공 오늘이, 그죠? 그러니까 이 만화영화의 제목은 주인공의 이름을 따서 지은 거였어요. 주인공의 이름이 오늘이입니다. 오늘이. 자, 그리고 이 보라색 공이 여의주예요. 그죠? 여러분 여의주 뭔지 알죠? 네. 그리고 여기 그림이 작게 나와서 안 보일 수 있겠는데 보면 여러분들 책을 자세히 보면은 여기 조그맣게 나오는 이 친구 오늘이고요. 야가 이 흰 새, 커다란 새가 야인 거거든요. 네, 이름이 좀 독특하죠? 아야 아니고 야입니다. 야. 그리고 안경 쓴 이 친구 이름이 메일이래요. 메일이. 오늘이가 나오고 메일이가 나오네요. 네. 자, 그리고 연꽃나무가 나와요. 잘 보면 여기 물 수면 위에 연꽃이 피었는데 요 밑에 보면은 이렇게 바위처럼 생긴 요 친구 있죠? 네, 연꽃나무입니다. 그리고 구름이라는 등장인물이 나오는데 자세히 보면 여기 우산 쓰고 있는 요 친구가 구름이에요. 네. 여기 보면은 구름이 항상 이렇게 쫓아다니면서 비를 뿌리거든요. 네, 구름이고요. 그 다음에 이무기, 마지막 등장인물은 이무기가 나오네요. 네, 이무기가 전설의 동물이잖아요. 그죠? 네, 용이 되지 못한, 용이 되려고 하는 그런 동물이에요. 용이 되기 전의 동물.
이렇게 나오는데요. 여러분들 한번 머릿속에 어떤 이야기일지 자연스럽게 떠오르는 뭐 그런 게 있나요? 한번 보기 전에 오늘 이 만화 영화를 볼 때요. 이 등장인물들이 각각 처한 상황들을 좀 유심히 봤으면 좋겠어요. 이 등장인물들이 어떤 상황에 처해 있는가, 어떤 어려움을 겪고 있는지, 그리고 이제 나중에 할 것과 관련돼서 이들의 각각의 성격이 어떤지를 좀 생각하면서 보면 나중에 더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자, 진짜로 만화 영화를 보기 전에 이제 물음에 답할 준비를 좀 해야겠죠. 어떤 질문에 답을 찾아야 되는지. 1번. 오늘이가 원천강으로 가려고 한 까닭은 무엇인가요? 자, 여기 주요 배경 중에 하나가 원천강, 강의 이름이에요. 여기로 가려고 하는 까닭이 무엇인지 답을 찾아보고요. 네, 오늘이가 아마 말을 할 거예요. 2번, 메이리. 아까 그 안경 쓴 친구 있죠? 메이리는 책을 많이 읽는 친구거든요. 그 인물이 책을 많이 읽는 까닭은 무엇인가요? 이것도 역시 메이리가 잘 보다 보면 메이리가 직접 이야기를 합니다. 이 까닭에 대해서. 자, 그리고 마지막 3번, 이무기가 어떻게 해서 용이 되었는지 과정을 잘 보면 여러분들이 답을 쓸 수 있을 거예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 학습 영상을 멈추고 만화 영화 보고 올 건데요. 교실에서 듣는다면 선생님이 틀어주실 거고, 혼자 학습하는 친구들은 유튜브에서 오늘이라고 검색을 하면 첫 번째로 나오게 될 거예요. 한 16분 정도 되는 만화 영화니까 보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선생님은 다 봤다고 생각을 하고 바로 이 답을 찾아볼게요. 같이 한번 답을 작성해 볼게요. 자, 2번의 첫 번째 문제. 자, 원천강으로 가려고 한 까닭, 그러니까 되돌아가려고 하는 거였죠. 그죠? 그 까닭은 뭐라고 쓸 수 있을까요? 자, 먼저 대답부터 해볼까요? 왜 오늘이가 원천강으로 돌아가려고 하나요? 그죠? 친구였던 야아랑 굉장히 행복하게 지냈던 곳이에요. 그죠? 그래서 거기로 다시 돌아가서 다시 행복하게 살고 싶기 때문이겠죠. 한번 적어볼게요. 같이 적어보겠습니다. 야아와 행복하게 살았던 곳으로 돌아가, 다시 돌아가, 다시 행복하게 살고 싶기 때문에.
이렇게 적어봤고요. 2번 메이리가 책을 많이 읽은 까닭은 무엇인가요? 오늘이가 메이리를 만났을 때 요 광고지에 나온 요거 있죠. 요거. 이게 뭔가 했던 거. 이게 이제 메이리가 살고 있던 책으로 쌓인 그런 곳이었어요. 그죠? 책으로 막 둘러싸여서 계속 책만 읽는 모습을 보였는데 왜 책을 계속 읽고 있냐면 행복이 무엇인지 알고 싶어 하는 그런 친구였기 때문이죠. 메이리는 행복이 무엇인지 알고 싶어서 책을 읽었습니다. 지금까지도 되게 많이 읽었는데 앞으로 읽을 책도 굉장히 많이 남았다. 뭐 이런 내용이 나왔었어요. 자, 3번 이무기는 어떻게 해서 용이 되었나요? 그죠? 이야기 뒷부분에서 다행히 이무기가 바라던 소망대로 용이 되었는데요. 어떻게 되었어요? 지금 등장인물에 나오는 요 모습처럼 이무기가 요 여러 색색깔의 공들을 가지고 있잖아요. 얘네가 여의주죠. 여의주들을 이렇게 버리고 오늘이가 벼랑으로 떨어질 것 같으니까 여의주를 과감하게 버리고 오늘이를 구해요. 그죠? 그러니까 용이 되었어요. 정리를 해보면 용이 되려고 모았던 용이 되기 위해서는 여의주가 필요한데 열심히 모았던 여의주들을 버리고 오늘이를 구했다. 자, 구해서 용이 되었다까지 쓸게요. 네. 용이 되려고 모았던 여의주들을 버리고 오늘이를 구해서 용이 되었다. 이렇게 써보았습니다. 네, 여러분도 다 이렇게 생각했죠? 네. 다음 49쪽으로 넘어가 볼까요? 49쪽에는 자, 뭔가 칸이 많은 것 같긴 한데 자, 차례대로 내용을 간추려 볼게요. 칸이 많지만 절반은 써져 있어요. 그쵸? 우리가 순서에 맞게 그림 보면서 내용을 생각해서 잘 써보면 될 것 같아요. 자, 처음에 만화 영화 초반 시작할 때 오늘이 야아 여의주가 원천강에서 행복하게 살고 있었어요. 그죠? 여기 장소가 원천강이라는 곳이었고요. 그 다음에 2번 그림을 보니까 이 사람들, 그죠? 납치범들이죠? 납치범들이고 3번을 잠깐 보니까 메이리를 만나는 장면이잖아요. 그러니까 그 전에 일어난 일들을 정리해서 간추려서 써야 돼요. 그죠? 그러니까 여기 2번에 들어가는 요 사이에 일들이 뭐냐면 이 사람들이 오늘이를 데려가 버렸고 그 과정에서 야아가 화살에 맞았어요. 그죠? 그리고 이때 초반에 나오진 않지만 그 뒷부분을 보니까 다시 그 오늘이가 원천강으로 돌아갔을 때 그 거기가 얼어 있었잖아요. 그래서 야도 얼음 속에 갇혀 있었죠. 그래서 야가 화살 먹고 쓰러지고 어떻게 됐는지 나오진 않지만 이렇게 딱 보니까 원천강이 이렇게 얼어붙어 있고 야도 얼음 속에 갇혀 있는 거를 알 수 있었어요. 그래서 한번 여기까지 한번 간단하게 추려보면, 자, 수상한 사람들이 나타나서, 나쁜 사람들이 나타나서 야 몰래 오늘이를 데려가다가 화살로 야를 쏘았고요. 그죠? 그 뒤에 쏜 뒤 원천강이 얼어붙게 되었다. 그리고 이렇게 우리가 쓰진 않겠지만 그 후엔 뭔가 파도가 치면서 이 배가 가라앉잖아요. 그죠? 네, 뭐 이 사람이 뭐 고래에 먹히는 그런 장면도 나왔고요. 그래서 결국에는 오늘이는 뭔가 물에 떠내려가서 어딘가에 도착해요. 모르는 장소에. 그러니까 오늘이는 이 사람들에게는 탈출했지만 원천강에서 멀리 떨어진 곳으로 떠나게 된 거죠. 나오게 된 거죠. 그죠? 자, 그래서 다시 원천강으로 돌아가려는 그 길에 여러 등장인물, 다른 인물들을 만나게 되는 거죠. 그게 3번부터예요. 처음에 만난 인물은 메일이잖아요. 그죠? 오늘이가 원천강으로 돌아가는 길에 첫 번째 친구인 메일이를 만나는데 이 메일이는 어떤 인물이었어요? 행복을 찾기 위해서 매일 책을 읽는 그런 인물이죠. 이렇게 적어보면 오늘이가 원천강으로 돌아가는 길에 메일이를 만나는데요. 메일이를 만나는데 메일이는 행복을 찾기 위해서 책만 읽는다. 그래서 굉장히 막 오늘이에게 신경질도 부리고 화도 내고 그랬지만 자기가 읽은 지식을 이용해서 오늘이에게 중요한 정보를 주죠. 그래서 다음 4번을 보면 연꽃나무를 만나는 장면이 나올 텐데 메이리가 알려준 거예요. 어떻게 어떻게 가면 연꽃나무가 있을 건데 걔가 알지도 몰라 이러면서 소개를 해줍니다. 그래서 오늘이가 길을 계속 가서 연꽃나무를 만나요. 그래서 이 연못 밑에서 이렇게 대화를 하는데 이 연꽃나무는 어떤 상황에 처해 있었나요? 뭔가 꽃봉오리는 많이 있는데 꽃이 정작 한 송이밖에 안 핀다고 되게 우울해하고 있었어요. 그죠? 여기 그림에도 나오듯이 꽃봉오리는 여러 개인데 피어있는 건 단 한 송이죠. 자, 오늘이는 어떤 연꽃나무를 만난다 이런 식으로 쓸게요. 꽃봉오리를 많이 가졌지만 그런데도 꽃이 한 송이밖에 피지 않는 그런 연꽃나무를 만났다. 이렇게 만나게 된다. 그쵸? 그래서 연꽃나무가 또 이제 오늘에게 말해주기를 이렇게 가다 보면 사막이 나온다. 그죠? 사막에 가봐라 라고 이야기를 해서 5번을 보면 자, 이 사막에서 구름이 친구를 만납니다. 여기 이렇게 구름이를 만나요. 그 오늘이가 연꽃 이렇게 주니까 우산으로 이렇게 휘리릭 만들어가지고 쓰죠. 왜냐면 자기 머리 위에 계속 비구름이 쫓아다니면서 비를 내려주거든요. 그죠? 그래서 비와 구름을 벗어나고 싶어하는 구름이를 만난다. 구름이의 상태는 이랬었구나 라는 걸 알 수 있네요. 자, 구름이가 알려줍니다. 이무기가 있어. 이무기한테 가서 물어봐. 그래서 이무기를 만나요. 자, 이무기 표정 되게 시무룩해 보이죠? 왜 이런 표정을 짓고 있어요? 이무기가 말하죠. 다른 이무기들은 여의주 하나만 생겨도 용이 되는데 나는 이렇게 많이 모았는데 아직 용이 안 됐다고. 그래서 혹시 갖고 있던 여의주 개수 세어봤나요? 그죠? 자, 그래서 오늘이가 이번에는 이무기를 만나는데 어떤 이무기예요? 여의주를 많이 가지고 있는데도 여의주를 많이 가지고도 용이 되지 못한 이무기를 만나죠. 만난다.
자, 그래서 원천강으로 데려다줘 하는데 이무기가 좀 협상을 하죠. 오늘이랑. 나도 얻는 게 있어야지. 세상이 다 이런 거야. 그래서 그럼 네가 가지고 있던 여의주를 줘라 해서 협상이 잘 됐나 봐요. 데려다 주는 과정에서 데려다 주는데 7번을 보니까 이무기가 용이 돼버리는 게 바로 나오네요. 그죠? 그 전에 이 사이에 뭐가 있냐면 원천강에 도착을 했는데 딱 보니까 원천강 얼어 있었고 야 발견을 했어요. 근데 야가 얼음에 갇혀 있었죠. 그래서 막 오늘이가 엉엉 울어요. 그 눈물이 막 작은 강처럼 되는 것처럼. 그래서 여의주가 갑자기 이렇게 탁 튀더니 그 얼음을 깨면서 굉장히 깊은 절벽, 벼랑이 생기죠. 거기로 오늘이가 떨어지려고 하는데, 그죠? 오늘이가 떨어지려고 하는데 이무기가 갈라진 얼음 사이로 떨어지는 오늘이를 구해요. 아까 답했듯이 어떻게 구해요? 그 여의주, 손에 여의주들을 쥐고 있으니까 잡을 수가 없잖아요. 근데 그걸 과감히 딱 버려버리죠. 그죠? 그러면서 오늘이를 구하고 용이 되고, 그리고 이 용이 불을 뿜어서 얼음들을 다 녹여요. 그리고 이제 이 용이 다 여러 가지 문제들을 다 해결을 해주네요. 차례대로. 그죠? 네, 그런 장면들이 나왔어요. 자, 그래서 구름이도 메일이를 만나게 됩니다. 8번이에요. 구름이가 연꽃 타고 이렇게 날아가서 메일이가 사는 곳으로 착지를 하잖아요. 그리고 메일이에게 주고 둘이 행복한 시간을 보내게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 이 주인공들 어떻게 돼요? 야랑 오늘이랑, 야와 오늘이는 원천강에서 다시 행복하게 사는 거겠죠? 다시 만나서 행복하게 산다. 이렇게 이야기가 끝나게 됩니다. 자, 혹시 정리가 잘 안 되는 부분이나 기억이 안 나는 부분이 있다면 다시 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죠? 자, 내용을 간추리는 거는 항상 중요한 부분만 간추리는 거기 때문에 중간중간에 생략이 될 수가 있고요. 이렇게 정리를 했으면 50쪽으로 넘어가 볼게요. 자, 이 등장인물들의 성격에 대해서. 그래서 선생님이 미리 한번 성격도 보면서 생각해 보라고 했었죠? 성격에 대해서 한번 적어 볼게요. 여기 빈칸이 많으니까. 자, 예를 들어서 오늘이가 어려움을 이겨내고 원천강으로 돌아간 걸 보면 오늘이는 용기가 있다고 생각해. 그렇죠? 그래서 이 친구처럼 어떤 면을 봤을 때, 이런 이런 걸 봤을 때 성격이 이렇다고 생각해 라고 말을 할 수 있어야 됩니다. 자, 두 번째 이 친구 메일이는 정말 열심히 책을 읽었어. 그 덕분에 오늘이에게 원천강으로 가는 길을 책에서 찾아주기도 했어. 정확하게는 책을 그 까마귀처럼 보이는 새들이 찢어서 찾을 순 없었고요. 그죠? 연꽃나무를 소개해 준 거죠.
그래서 메이리는 성실한 것 같아. 그래, 맞아. 맨날 맨날 책을 열심히 읽으니까요. 그죠? 그렇게 생각할 수 있죠? 그래서 여러분들 근거를 꼭 들어서 성격을 한번 써볼게요. 자, 우리가 이야기 글을 읽을 때도 등장인물들, 그 이야기 속의 주인공들의 성격을 파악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그 이야기 내용을 이해하는데 도움이 되니까. 만화 영화도 역시 이야기를 가진 거기 때문에 역시 성격을 파악하는 과정이 중요합니다. 자, 등장인물의 표정, 몸짓, 말투에서 성격을 짐작하며 감상을 하면 내용을 이해하는데 도움이 된다고 나오네요. 자, 예를 들어서 선생님이랑 몇 가지만 해볼까요? 여러분들 구름이 성격 어때 보이나요? 구름이. 구름이는 오늘이와 대화를 할 때 말씨가 굉장히 조곤조곤 하잖아요. 그죠? 말투가 조곤조곤한 것으로 봐서 그냥 이렇게 선생님 간단히 쓸게요. 차분한 성격을 가진 것 같다. 또 이무기 어떨까요? 이무기. 이무기가 처음에는 욕심이 많아 보였어요. 그죠? 욕심이 많아 보였는데 마지막에 보였지만 나중에 이 여의주들을 버리고 오늘이를 구한 것으로 봤을 때 여의주 버리고 구한 것으로 보아 굉장히 마음씨가 착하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죠. 그래서 여러분도 한번 여기 나온 오늘이, 메일이, 구름이, 이무기도 뭐 다른 의견도 괜찮고 아니면 뭐 야나 연꽃나무 다른 등장인물의 성격에 대해서 써보는 것도 괜찮습니다. 네, 한두 개 써볼게요. 그리고 5번 등장인물들의 행동 가운데에서 본받고 싶은 행동을 찾아보래요. 그리고 그 까닭을 써봅시다. 본받고 싶은 행동. 여러분들 본받으려면 일단 모두가 봤을 때 굉장히 모범적인 또는 바른 행동, 이런 게 본받고 싶은 행동이죠. 그죠? 근데 꼭 그런 것뿐만이 아니고 또 자기가 개인적으로 여러분들이 좀 부러운, 아, 이런, 저런 행동 부럽다. 그리고 내가 되고 싶은, 그러니까 바라는, 아, 나도 좀 저렇게 해야 하는데 라고 생각하는 그런 행동에 대해서도 쓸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런 것도 본받고 싶은 거잖아요. 그죠? 자, 예를 하나씩 들어볼게요. 자, 위에서 바로 얘기했던 이 이무기가 이렇게 자기 욕심을 버리고 자기를 희생해서 남을 도운 그런 행동들은 모두에게 모범적인 굉장히 올바른 존경할 만한 행동이죠. 그죠? 자, 여기에 해당된다고 볼 수가 있고, 내가 개인적으로 나도 이렇게 해야 한다, 저런 행동을 본받아서 나도 저렇게 돼야 한다라고 생각하는 거는 예를 들어서 선생님은 자, 메일이가 항상 책을 열심히 읽어요. 꾸준히 매일 열심히 책을 읽는 행동. 그 행동을 본받고 싶은 까닭은 나는 평소에 책도 열심히 잘 안 읽고 매일 뭔가를 꾸준히 하지 않는데 매일이 그런 성실한 행동이 본보기가 되기 때문이다 라고 쓸 수 있겠죠. 그래서 이렇게 두 가지 될 수 있다는 거 한번 생각해서 본받고 싶은 행동, 등장인물의 행동을 써봅니다. 자, 이따가 써보고요. 그 다음에 6번에 가서 인상 깊은 장면 한 가지씩 꼽아볼게요. 인상 깊은 장면 여러분들이 여기 두 번째 칸에 하나를 채워볼게요. 자, 얘가 나와 있는데요. 메일이가 책을 많이 쌓아놓고 읽는 모습이 인상적이었대요. 이 김은정이라는 친구는. 왜냐하면 책을 많이 읽는 것이 부러웠네요. 이 친구는 부러웠네요. 그죠? 그리고 책을 읽으면서 메일이가 행복했으면 하는 생각을 했다. 굉장히 마음씨 착한 친구네요. 이 은정이가 메일이가 이렇게 소망하는 대로 책을 많이 읽고 난 뒤에 행복을 찾아서 맨날 행복했으면 좋겠다 까지 까닭을 써줬어요. 여러분들은 어떤 장면을 인상 깊은 장면으로 꼽을지 궁금하네요. 한 군데를 꼽아볼게요. 자, 꼭 한 가지가 아닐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러분들 영화나 만화 영화 봤을 때 사람들이 인터넷에서 이렇게 평점도 올리고 하잖아요. 그죠? 그걸 여러분들이 해보는 거예요. 별점으로 5개 만점에 별을 몇 개를 줄지 색칠을 해보고 간단한 감상평, 여러분들의 감상평. 이거는 정말 지극히 개인적인 거라서 뭐 어떤 점이 좋았다 아니면은 비판을 할 수도 있어요. 그죠? 감상평이라는 게 꼭 좋은 쪽으로만 하라는 건 아니에요. 그래서 여기까지 써보면 되고요. 오늘 이어서 국어활동도 학습이 있어요. 그래서 국어활동까지 마치고 나서 다음 시간에도 이 만화 영화 오늘이 다시 보면서 다른 학습을 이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